하나님의 은혜가 바로 내게 임하지 않는 것은, 그 완악함 가운데서 하나님의 은혜가 바로 내게 임하지 않는 것은 다 이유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매우 인격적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가 하나님의 은혜가 싫고 내가 죄를 짓고 싶어하고 그럴 때 하나님이 하나님의 은혜를 내게 부어주실 것 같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인간이 스스로 죄를 짓고 싶어 할 때 그때는 아무 일도 하지 않고 기다리십니다. 포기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기다리십니다. 그러나 인간이 죄로 인해서 아파하기 시작하고 죄로 인해서 후회하기 시작하고 그래서 돌아서서 하나님을 찾으면 하나님이 그때 나를 만나주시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완악함의 특징 중에 하나는 사람이 완악해지면 미워합니다. 참 많이 미워합니다. 미워하는 사람에게는 하나님의 은혜가 보이질 않는다, 이 말입니다. 여러분, 미워하는 마음을 어떤 마음으로 바꿔야 은혜를 누리게 되는가? 사랑하는 마음으로 바꿔야 은혜가 시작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은혜를 왜 누리지 못하는가? 저는 미워하는 사람 없는데요. 그렇다고 그 사람을 사랑하지도 않기 때문에 주의 은혜가 임하지 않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지금 사랑하는 마음을 원하시는 거죠. 미워하는 마음이 만들어내는 것은 잘못된 판단, 잘못된 생각이 그 안에 들어오면서 오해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나에 대해서 잘못 소문을 내고 나를 어렵게 만드는 사람이 저 사람 때문이라고 오해하기 시작합니다. 그 중심에는 미워하는 마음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완악함의 대표적인 모습들입니다. 미움이 오해를, 오해가 폭력을, 폭력은 미움을 정당화하는 표현이 되고 말았습니다. 우리는 바울을 때려도 됐다, 마땅하다. 왜냐하면 그가 잘못했기 때문에, 오해한 거죠. 잘못했기 때문이라. 그런데 그 마음 깊숙한 곳에는 미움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어떤 모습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기대하고 있습니까? 완악한 마음으로 보면은 로마 군인이 어떻게 하나님께서 로마 군인을 사용하실까 싶고, 바울이 힘들어질 때에 누가 도울래나, 그리스도인들이 도울래나, 사도들이 도울래나 그렇게 생각할지 모르지만 하나님의 은혜가 그들 가운데 임하니까 누가 돕냐면 로마 군인들이 도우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언제 주의 은혜가, 이것이 주의 은혜구라는 것을 언제 아냐면 굉장히 겸손하게, 어차피 하나님께서 어떤 방법으로 나를 구원하실지 모르고 어떤 방법으로 나를 이 힘듦에서부터 벗어나게 할지 모르기 때문에 겸손하게 주님을 바라보면 하나님의 손길이 어디에서부터 시작되는지 저와 여러분이 보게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지금 임할 때, 바울에게 임할 때 바울이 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유대인들에게는 맞을 수밖에 없었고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상태에서 들려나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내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을 때 누가 역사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역사하시는데 도대체 알 수 없는 방법으로 로마 군인을 통해서 역사하시는 것을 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참으로 경험하기를 원한다면 이제 하나님께 기도해야 됩니다. 내 완악함이 다 떠나가기를 기도해야 됩니다. 내가 내 스스로 죄를 깨달아 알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달라고 기도해야 됩니다. 인간적인 내 습관과 고집과 내가 이제껏 붙들고 있었던 고질적인 생각들을 다 하나님 보게 하시고 죄를 보게 해달라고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야 합니다. 그래야지만 어떤 환난이 와도 이겨낼 수가 있는 것입니다. 도대체 내가 감당하지 못하는 일이 내게 몰려올 때 그 일을 해결할 분은 하나님밖에 없다는 그 사실을 우리가 이제는 알만한 때가 되지 않았습니까?